반가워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역사와 전통을 잘 간직하고 있는 지역인 경주시로 떠나볼까 해요. 경주는 대한민국의 경상북도에 위치한 지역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통문화에 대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곳이랍니다. 또 불국사와 석굴암 등 세계적으로 아름다움을 인정받은 문화유산들이 보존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는 경주의 곳곳을 돌아보며 한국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느끼고 또 역사와 현대가 결합한 통통 튀는 경주의 매력을 함께 즐겨보려고 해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가장 먼저 둘러볼 곳은 한국의 전통 가옥인 한국의 멋을 느낄 수 있는 경주의 교촌마을이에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마을 입구부터 시작해 마을 전체가 한옥으로 조성되어 있는 역사적 의미가 깊은 곳이에요. 교촌마을에는 부유한 재산을 가난한 평민들과 함께 나누어 한국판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는 최부자의 고택이 보존되어 있어요. 최부자댁은 화려하기보다는 정갈하며 차분한 한국 고유의 한옥을 보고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경주에서 빠지지 않는 관광 명소로 소개되고 있어요. 또한 화려한 무늬의 나무나 장식으로 가옥을 꾸미기보다는 지극히 평범한 자재들로 가옥이 형성되어 있다는 점에서 소탈하고 시민적인 최부자의 과거 모습을 연상할 수 있어요.
최부자댁이 자리하고 있는 이곳 교촌마을은 과거에 이곳 경주 지역에 세워진 국가인 신라의 왕이었던 신무왕이
만든 최초의 국립대학인 국학도 고스란히 보존되어 있어요.
최부자댁에서 나와 교촌마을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서 걷다 보면 국학의 모습도 발견할 수 있어요. 과거에 한국의 고등교육기관이었던 국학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고려시대와 조선시대까지 이어졌답니다. 다음으로 교촌마을 내부에 위치하고 있는 경주의 유명한 관광명소인 월정교예요. 월정교는 통일 신라시대에 지어졌던 교량으로 경주 월성과 남산을 연결하는 역할을 했어요. 특히 이곳 월정교는 최근 야간 개장을 실시하면서 더욱 유명한 관광지로 자리 잡게 되었어요. 아름다운 월정교의 야경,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물에 비친 월정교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월정교의 밤이에요. 현재 월정교 야간 개방은 해가 지는 시점을 시작으로 오후 10시까지 운영되고 있어요. 촬영 당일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 월정교를 찾아 반짝이는 월정교를 풍경으로 추억을 남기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요. 이번에 찾아온 곳은 경주의 황리단길이에요. 이곳은 황리단길에서 가장 인기 많은 운이라는 곳이에요. 마치 한약방과 같은 인테리어 덕분에 신비로운 느낌을 물씬 풍기는 곳이에요. 이곳은 무인 운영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이곳에서 자신의 운세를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한국의 500원 동전 2개를 뽑기 기계 안에 넣으면 행운의 숫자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뒤에 보이는 수십 개의 서랍들 중 자신이 뽑은 번호의 수납장에서 운세를 한 장 가져가서 자신의 운세를 확인할 수 있어요.
운세지 뒷면에 소원을 쓰고 가게 앞 소망줄에 묶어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말도 있어요. 여러분은 이곳에서 어떤 소원을 빌고 싶나요?
황리단길에는 예쁘고 귀여운 물건을 판매하고 있는 소품숍들도 많아요.
예쁜 인형과 스티커, 메모지와 귀여운 머리핀, 아기자기한 컵이나 작은 파우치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머리핀은 직접 착용해보고 구매할 수 있어요. 꼭 물건을 구입하지 않더라도 볼거리가 많은 곳이니 황리단길에 가신다면 소품숍은 꼭 둘러보시길 추천해요. 소품숍에서 멀지 않은 곳에는 옛날 문구점이 있어요.
이곳은 한국에서 요즘 볼 수 있는 문구점과 조금 색다른 것들을 팔고 있어요.
이곳에서 판매하는 것들은 현재 한국의 40대, 50대 어른들이 어릴 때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이나 간식거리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젊은 친구들은 예전 어른들의 놀이를 체험할 수 있고 어르신들은 어릴 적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재미있는 장소예요. 날씨도 좋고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갈 거예요. 우리가 간 곳은 양지다방이에요. 다방이란 사람들이 이야기를 나누거나 음료를 마시는 곳이에요. 다방이라는 이름에 맞게 쌍화차가 유명한 메뉴였어요. 커피를 마시고 단체 사진도 찍었어요. 여러분 혹시 독서 좋아하시나요? 황리단길에는 조용하고 고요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책방도 있어요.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형 서점들과는 다르게 이곳은 좁은 공간에 책이 빼곡히 들어차 있어서 더 멋스럽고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또 영화 포스터나 장면을 전시해 놓고 있어서 호기심과 궁금증을 유발해요. 예쁜 공간을 사진으로 남기는 것도 잊지 말아요.
황리단길 명물인 황금 10원빵 가게가 근처에 있어요. 10원빵은 경주 황리단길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길거리 음식이에요. 이번에 가볼 곳은 추억의 달동네예요. 달동네는 과거에 도시 외곽의 산등성이나 산비탈을 비교적 높은 지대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네를 의미해요. 지대가 높아 달이 잘 보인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에요. 추억의 달동네는 과거에 가난했던 한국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재현해 놓은 테마파크예요. 학교, 슈퍼마켓, 시장의 모습 등이 재현되어 있고 곳곳에 다양한 체험거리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달동네 입구에는 아까 황리단길에서 가보았던 옛날 문구점과 비슷한 옛날 슈퍼마켓이 있어요. 황리단길보다 더 다양한 물건을 판매하고 있고 예전 우리의 부모님 세대들이 즐겨 먹고 사용했던 간식거리와 장난감들을 체험하고 구매할 수 있어요. 달동네 테마파크에는 관람 방향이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테마파크 내에 화살표대로 관람을 한다면 놓치는 곳 없이 알차게 관람할 수 있을 거예요. 지나가는 길 곳곳에서도 과거 한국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작지만 다양한 소품들이 배치되어 있어서 보는 재미를 더하고 있어요. 이곳은 과거 달동네 주민들이 살았던 집의 모습을 재현해 놓은 곳이에요. 음식을 저장해두던 항아리와 다양한 농기구, 옷을 만들기 위해 베를 짜던 베틀과 사소한 소쿠리까지 잘 전시되어 있었어요. 달동네는 한국의 70년대에서 90년대 느낌을 잘 느낄 수 있는 테마파크예요. 근대화가 진행되기 시작할 시기에 한국의 건물과 생활 모습을 잘 살펴볼 수 있어요. 지금은 찾아볼 수 없는 표와 각종 포스터들도 볼 수 있고 지금의 전광판을 대신하였던 그때 당시의 감성이 듬뿍 들어가 있는 간판을 보는 것도 큰 재미예요. 달동네에는 과거 한국의 학교의 모습도 잘 재현이 되어 있어요. 교실로 들어가는 벽과 천장에는 수많은 관광객들이 추억을 기록하는 포스트잇이 가득 붙여져 있었고 그 길을 따라가 보면 교실이 나와요. 옛날 교복 체험을 하는 관광객들도 흔하게 찾아볼 수 있어요. 학교에서 사용하였던 옛날 교과서와 그 당시 교실에 걸려있던 사진들, 그리고 교실의 모습을 사진으로 잘 전시해뒀어요.
정말 우리가 과거에서 여행하고 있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인지 더 몰입하기도 좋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경주에서의 마지막 여정은 경주 엑스포 공원이에요. 최근에 조성되어 운영되기 시작한 경주의 새로운 관광 명소예요. 입구에서부터 엄청난 높이의 구조물이 웅장한 모습으로 그 위엄을 자랑하고 있죠. 천마의 궁전 전시관은 경주와 유네스코 문화의 모티브로 미디어 아트로 구현한 전시 연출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에요.
전시장이 실내에 조성되어 있어 쾌적하게 관람하면서 경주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공부하기 좋은 것 같아요. 솔거미술관은 친환경 공간 속에서 거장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미술관이에요. 소산 박대성 화백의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오늘 경주 여행 어떠셨나요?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로 한국의 전통과 멋을 가득 느낄 수 있는 경주로 꼭 놀러오세요.